안녕하세요. 수아지아 TV의 소지 PD.
수아지아TV의 수아입니다.
오늘은 중앙공원에서 놀아볼 거예요. 와!
저희가 롤리팝에 갈 거거든요.
진짜? 좀만 이따가 갈 거예요.
맞아요.
저희가 몇 시지? 45, 47분까지 여기서 놀다가 50분까지 가가지고 갈 거예요.
아, 친구랑 놀고 왔어.
자, 아무튼 놀게요. 잠만. 왜요?
나 인라인 타고 여기까지 올라온 거.
나도 그래. 우리 한번 여기 가보자. 가볼게요.
그럼 제가 밑에 내려가서 올게요.
아, 그러면 님 쩔로 가세요. 그럼 저희 만납시다. 오케이? 시작하면 같이 가는 거야. 준비됐어? 시작! 자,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수아보다는 느리긴 한데 일단 가볼게요. 아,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헤, 안녕. 수아 안녕. 잠만요. 핸드폰을 갖고 올게요.
야, 나한테.
핸드폰을 수아한테 넘기겠습니다.
고! 자, 저는 마지막에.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잠시만요. 됐다. 저는 여기입니다. 뻥! 제가 이겼어요.
아니, 수아씨 다시 저기 가봐요. 안녕. 수아씨 다시 저기 가봐요.
자. 네. 내렸어요.
빨리 최대한. 주세요. 갈게요. 벌써? 나 가고 있어. 핸드폰 때문에 좀 늦거든.
아이, 너무 뛰었어.
갈게요. 오! 오! <laughs> 미끄럼틀!
아, 저기요.
아!
아니니.
핸드폰을 잘 놓기 위해 수아가 핸드폰을 드릴게요. 빠빠!
저 찍어줘야 돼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저희가 잠시 좀 놀 시간이 필요해서 놀고 다시 찍을게요. 저희가 놀다가 이따 롤리팝 갈 때 인사드릴게요. 그럼 이따가 만나요.
다시 3편 찍을게요.
안녕.
뭐 왜 이렇게 안 돼?